전 무조건 이거 사라고 할 거예요. 실물로 봐야 진짜 더 예쁜 하이라이터입니다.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흔들 때마다 이 핑크빔이 눈에 띄는데 이게 정말 매력적이에요. 약간 실패 없는 하이라이터? 뭔가 내가 조금 더 예뻐진 느낌?
안녕하세요, 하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정말 처음 찍는 영상인데요. 바로 하이라이터 추천 영상입니다. 제가 또 이렇게 피부 광에 굉장히 집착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많은 하이라이터들을 써보고 그중에서도 제가 찐으로 아끼고 너무 잘 쓰고 있는 하이라이터 여섯 개를 모아왔습니다. 저의 하이라이터 취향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만큼 너무 밝아서 튀는 화려한 하이라이터보다는 좀 자연스럽고 내 피부 같은 광을 만들어주는 하이라이터를 좋아하고요. 좀 피치, 핑크, 베이지 이런 계열의 하이라이터를 좋아하는 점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이제 저한테 누군가가 입문용 하이라이터 딱 하나만 추천해줘 하면 전 무조건 이거 사라고 할 거예요. 에스쁘아 톤 페어링 하이라이터 씨쉘입니다. 이건 제가 전에 올해 결산템 영상에서도 추천드렸던 하이라이터인데요. 올해 제가 가장 많이 쓴 하이라이터입니다. 이게 발색이 막 또렷하고 화려한 편이 아니라 그냥 슥슥 쓸어주면 내 피부 같은 자연스러운 광을 내줘요. 근데 또 그 광이 눈에 안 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사람을 봤을 때 어? 얼굴에서 자연스럽게 빛이 나네? 이런 느낌으로 올라오는, 뭔지 아시죠? 그래서 이걸 발랐을 때 굉장히 댓글로 많은 분들이 하이라이터 뭐 발랐냐고 물어봐 주셨어요. 이게 투명하면서 적당히 밝은 샴페인 컬러인데 얼굴에 올렸을 때 그 컬러감이 부각되지 않고 그냥 광으로만 올라와서 진짜 누구나 어떤 메이크업에든 쓰기 좋은 정말 무난 그 자체 하이라이터라 이거 하나쯤 갖고 있으면 정말 잘 쓰실 거예요. 저도 사실 그냥 하이라이터 오늘 뭐 바르지? 하면 그냥 무조건 이거 꺼내서 바르거든요. 그 정도로 약간 실패 없는 하이라이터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게 손으로 발색하면 막 발색이 잘 되는 편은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같이 주는 증정 브러쉬 사용해서 바르는 걸 제일 추천드려요. 다음 하이라이터는 되게 유명한 하이라이터죠. 바로 글린트 하이라이터 피치문입니다. 제가 올해 에스쁘아 씨쉘 다음으로 가장 많이 쓴 하이라이터인데요. 일단 제형이 정말 좋거든요. 이 가격에 이 퀄리티 느낌으로 질감이 정말 곱고 쉬머해서 텁텁한 느낌 절대 없이 피부에 스며들듯 매끄럽게 발리면서 발색까지 잘 돼요. 또 이렇게 보시면 바탕색이 꽤 밝은 흰기 있는 피치 컬러예요. 그래서 에스쁘아 씨쉘보다는 좀 더 밝고 화이트한 느낌이 있어서 얼굴 볼륨감 살리기에 더 좋고 저한테는 확실히 조금 더 밝아 보이는 포인트 주기 좋은 하이라이터였어요. 그래서 피부톤이 좀 밝으신 분들 또 라이트 톤이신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전 좀 뽀용하고 흰기 있는 블러셔를 바를 때 이 피치문을 잘 써줬습니다. 이 광채가 은은하게 빛나서 데일리한데 또 은근 포인트가 된 하이라이터라 추천드릴게요. 그럼 다음으로 이제 저같이 좀 살짝 피부톤이 어두운 분들이 데일리로 쓰기 좋은 하이라이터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코덕들 사이에서도 꽤 인기 있는 하이라이터인데요. 바로 짜잔!
투슬래시포 스트로빙 페이스 큐브 피치. 이렇게 정말 작은 큐브 모양인데 이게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쪽은 이런 스킨 피치톤의 파우더가 들어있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오늘의 주인공인 웜한 피치 컬러의 하이라이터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딱 만졌을 때 미끌미끌한 느낌이고요. 바르면 뭉침이나 주름 부각 없이 아주 부드럽고 촉촉하게 밀착돼요. 이거는 발색이 한 번에 빡 올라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은은하게 올라와요. 그래서 한 두세 번은 덧발라야 오, 광이 좀 올라온다 느낌이 나고 그게 좀 답답할 수 있긴 한데 그만큼 자연스럽고 데일리로 쓰기 좋다. 나는 너무 이렇게 광이 빡한 게 싫다, 좀 자연스럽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정말 잘 맞으실 것 같고 특히 이런 코나 콧대는 너무 광이 빡해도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이게 코에 발랐을 때 정말 예쁩니다. 오늘도 제가 코에 써준 게 이 피치예요. 너무 튀는 밝은 컬러가 아니라 이렇게 은은한 베이지 피치빛이라 정말 딱 피부톤이랑 잘 맞게 깔끔하게 올라가고 입자가 적당하고 반사광도 선명해서 피부가 촉촉하고 좋아 보여요. 그쵸? 그래서 피부톤이 좀 어두운 분들 한 이십일 호, 이십이 호 톤까지는 데일리 하이라이터로 이 투슬래시포 피치 완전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 저의 데일리 하이라이터인데요. 조금 가성비 있는 제품으로 가지고 왔어요. 가격이 무려 만 원 이하. 짜잔! 바로 컬러그램의 밀크 영롱 하트라이터 일 호 심쿵피치입니다. 이렇게 동글동글 주사위 같은 귀여운 케이스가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열면 이 안에 이렇게 입체적으로 튀어나온 하이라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너무 튀어나와 있어서 여닫을 때 불안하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튀어나와 있어서 바로 그냥 냅다 바를 수 있어서 그게 편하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바른다고 막 예쁘게 발리는 건 아니고 손으로 스머지를 하긴 해야 하는데 좀 급할 때는 그냥 이걸로 해버리면 편하잖아요. 어쨌든 이 컬러그램이 굉장히 가성비 브랜드로 유명하잖아요. 특히나 그중에서도 이 하이라이터가 되게 괜찮아요. 일단 발색력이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발색해도 차르르한 반사광이 확 올라와서 속 시원해요. 앞에 투슬래시포 피치보다는 살짝 더 실버 느낌이 섞인 펄감이 좀 화려한 편이라 너무 자연스러운 것보다는 어느 정도 이 광이나 펄감이 도드라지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이게 어쨌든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앞에 제품들보다는 확실히 살짝은 더 퍼석한 느낌이 나긴 해요. 그래서 나는 좀 미끌미끌하고 촤르르한 바세린광의 하이라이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비추고요. 저렴한 가격에 피부에 광 확실히 줄 수 있는 그런 휘뚜루마뚜루 데일리 하이라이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좀 무난한 데일리 하이라이터 네 가지를 보여드렸고요. 이제부턴 제가 요즘 좀 빠져있는 그런 색감 있는 포인트 하이라이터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짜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인데요. 요즘 정말 핫한 퓌랑 아멜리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요즘 굉장히 핫한 신상 하이라이터죠. 제가 쇼츠로도 보여드렸었는데 보셨나요? 바로 퓌 글리츠 스톤 하이라이터. 무려 열두 컬러나 출시됐잖아요. 그중에서도 제 one pick인 컬러 위시문입니다. 이렇게 조약돌 같은 퓌만의 패키지에 이런 반짝반짝 디테일까지 너무 예쁘죠? 이게 또 컬러마다 또 제형이 다 다르거든요. 근데 제가 픽한 이 위시문은 젤리 제형이에요. 젤리 하이라이터. 너무 무르지도 않고 단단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젤리 제형이고 사실 이거는 피치빔이라고 하기엔 보시면 이렇게 핑크 펄감이 굉장히 도드라지는 하이라이터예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광대에 바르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오늘도 제가 이쪽 광대에 쓴 게 이 퓌 위시문이거든요. 보이시나요? 이 핑크빔? 이게 제가 평소에 즐겨 바르는 핑크 블러셔나 피치 블러셔나 어쨌든 웜한 블러셔 어떤 블러셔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흔들 때마다 이 핑크빔이 눈에 띄는데 이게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사실 피치빔이라고 하긴 하지만 피치빔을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따뜻한 웜 핑크빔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이쁩니다. 화려한 듯 여성스러운 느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쪽에 써준 게 바로 다음에 보여드릴 이 아멜리. 이것도 정말 신상이죠, 여러분. 이게 또 가격이 꽤 있는 편이었는데 막 압도적으로 예쁘다 이래서 괜히 궁금하잖아요, 사람이. 또 구매를 했습니다. 한 삼만 원대에 구매를 한 것 같은데요. 짜잔! 아멜리 아스트랄라이트 네온라이터 사백삼십이 호 스파이시 피치. 펜만 보면 이렇게 되게 연노랑빛 피치 컬러로 보이잖아요. 근데 살살 흔들면 보이시나요? 여기에 이제 느껴지는 엄청난 핑크빔? 아까 퓌 위시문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가 거의 안 느껴지고 핑크 펄감만 강하다면 이 아멜리는 밑에 노란 피치 베이스가 깔리고 그 위에 핑크, 피치, 레드 펄까지 자잘하게 느껴져서 조금은 더 피치 하이라이터 느낌이 나요. 퓌는 젤리라서 조금 더 촉촉하고 매끈한 느낌이었으면 이 아멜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정말 무난한 파우더 제형인데요. 막상 이게 볼에 올리면 텁텁한 느낌 하나도 없이 그냥 차르르 매끈하게 올라가요. 이렇게 보시면 아멜리에서 강조하던 그 쨍한 네온빔이 좀 도드라지게 보이는데 이게 입자가 정말 작고 촘촘해서 그런지 부담스럽거나 과하지 않고 은은하고 고급진 느낌입니다. 진짜 예쁘죠? 화장을 다 하고 이런 이제 핑크 피치빔을 딱 올려주면 그냥 뭔가 완성된 느낌? 뭔가 내가 조금 더 예뻐진 느낌? 맨날 그냥 베이지 막 그냥 무난한 펄만 바르다가 이런 색감 있는 걸 바르니까 진짜 만족도가 정말 높더라고요. 근데 이 예쁨이 이 영상에 다 담길지 모르겠어요. 실물로 봐야 진짜 더 예쁜 하이라이터입니다. 얘네들은 정말 돈이 안 아깝다. 지속력도 둘 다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하루 종일 놀다 와서 딱 거울을 봤는데 이 피부 화장은 거의 다 이제 무너져 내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 핑크 피치빔만 계속 빛나고 있었어요. 어쨌든 결론, 제가 요즘 이런 색감 있는 핑크 피치빔에 굉장히 빠져있다. 여러분도 좀 이제 무난한 하이라이터 다 가지고 있고 좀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피치빔, 핑크빔 한번 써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하이라이터를 여섯 가지 딱 골라와서 보여드렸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여러분 하이라이터 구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